연중 제십칠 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사회복지법인 오순절 평화의 마을 대표이사 정호 빈첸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져다가 자기 밭에 뿌렸다. 겨자씨는 어떤 씨앗보다도 작지만 자라면 어떤 풀보다도 커져 나무가 되고 하늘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인다. 예수님께서 또 다른 비유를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밀가루 서말 속에 집어넣었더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에게 이 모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셨다. 예언자를 통하여 나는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리라. 세상 창조 때부터 숨겨진 것을 드러내리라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사람이 되어 우리와 함께 사신 예수님은 자주 하늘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 속 내용은 언제나 우리 주변에서 발견되는 것들로 가득했습니다. 또한 그것은 특별한 사람들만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땅과 물에 가까운 대부분의 사람에게 친숙한 것들이었습니다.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누룩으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겨자씨와 누룩은 그 자체로 하늘나라가 아니라 다른 것과 섞여 작용함으로 하늘나라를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시선은 겨자씨와 누룩이지만 겨자씨는 밭에 뿌려져 땅속에 들어서야 하고 누룩은 밀가루 서말 속에 들어서야 비로소 작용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시작한 겨자씨는 새들도 깃들일 커다란 휴식처로 자라나고 누룩은 온통 부풀어 오른 빵이 되어 누군가를 배불리고 살을 찌우게 합니다.
하늘나라는 소재 하나로는 이룰 수 없는 가치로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썩지도 않는, 섞일 수도 없는 씨앗 하나로 머물러 자신을 지키는 것으로는 하늘나라를 경험할 수도 미리 알아볼 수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겨자씨의 씨앗은 우리 눈앞에서 땅속으로 사라지지만 거기서 뿌리가 내리고 자라나 커다란 겨자의 모든 것이 되고, 누룩 역시 밀가루 속에서 그 형태를 찾을 수 없지만 밀과 반응하여 부풀어 오르게 작용하여 그 속에 분명 존재합니다. 예수님의 시야에 들어온 많은 군중들은 그렇게 하늘나라를 전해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올 때 모두가 하나의 씨앗처럼 그리고 쓸모를 모를 누룩 덩어리 조금으로 와 있지만 그 많은 사람들과 우리가 지내는 오랜 시간 속에 우리는 함께 섞여 하늘나라를 향해 길을 걷게 됩니다. 우리는 이 모든 비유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이라는 예수님의 모범을 떠올리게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홀로 빛나시고 모두가 눈이 부셔 그분을 볼 수조차 없는 분이었다면 우리는 주님을 기억하되 그냥 머물러 기도하는 것 외에 어떤 것도 할 수 없고 오직 그분만 최고의 가치로 섬겨야 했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 위나 겉이 아닌 우리 안으로 오셔서 죄인들이 많은 세상 속에 함께 먹고 마시며 친구가 되심으로 우리는 그분에게서 하느님을 알았고 하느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의 완성은 서로 사랑하여라 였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겨자씨가 땅을 만나고 누룩이 밀가루 서말을 만난 것처럼 우리도 서로에게 겨자씨이자 누룩으로 또한 땅이고 밀가루로 서로 어울려 함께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 속에 누군가가 편히 햇살을 피해 쉴 수 있고 배고픔을 이기고 맛있고 풍성한 빵을 먹을 수 있게 됩니다. 하늘나라의 비유는 그래서 가장 쉽고 재미있는 하늘나라의 비밀을 푸는 열쇠가 됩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비유 속 우리는 이미 하늘나라에 들어선 사람들임을 기뻐하면 좋겠습니다.